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처음 딱 올라오자마자 여기서부터 이제 막 강의를 막 하면은 그 처음부터 너무 충격이 있으니까 처음 시작할 때 오티를 할 거란 말이죠. 오티. 오티를 하는데 이놈의 기술사가 그 그냥 뭐 학원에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추천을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이게 되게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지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 우리 보통 뭐 다른 뭐 자격증이라든지 이제 뭐, 뭐 고등학교 때 그런 거는 그냥 이제 잘하는 데 가고 뭐 이제 뭐 처박혀서 공부하고 이제 이런 맥락인데, 기술사는 그놈의 공부 방법이라고 하는 게 너무 다양하고 제각각이고 하니까 알아보면 알아보고 이제 알아보고 싶은데 알아볼수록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헷갈린다, 헷갈려. 그래서 <clears throat> 처음 시작을 하는 입장에서 오티를 할 건, 오티를 할 건데, 오티의 제목이 뭐냐면 학원에 오신 것은 합격을 하기 위함인데, 합격을 할 때에는 마인드가 중요하다. 이렇게 적으면 아, 또 이제 무슨 약을 팔려고 이런 느낌이 이제 들어오실 텐데, 그게 아니고 진짜 마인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진짜 마인드가 중요하다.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 <clears throat> 이 기술사에 대한 진실과 오해를 이제 풀고 정확하게 마인드셋을 해야지만 돌아가지 않아요. 돌아가지 않아요. 합격의 마인드를 하는 거는 어떻게 합격을 하는 거냐? 우리 실력과 요령으로 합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력과 요령. 실력은 뭐냐면 공부를 하는 거죠, 그렇죠? 공부. 요령은 뭐냐면 학원이에요. 그래서 우리 처음 시작하는 그 실력과 요령을 예를 들어서 합, 합격이 백이라고 쳐봐요. 백. 백이라고 쳐봐요. 그럼 이거 몇 대 몇 정도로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아, 저는 한 이 대 팔.
아, 이 대 팔? <laughs> 이 대 팔? 처음부터? 실력이 이십, 이십, 실력 이십이란 거죠, 그쵸? 요령이 팔십이고. 학원에 잘 오셨네. 뒤에 분.
삼 대 칠?
삼 대 칠? 아, 그 비슷하네요. 이 대 팔이나 삼 대 칠이나. 두 분 다 공부를 별로 안 하시겠다 이런 거죠, 그쵸? 뒤에.
네, 저도
삼 대 칠? 이 토목은 약간 군중 심리가 있어가지고 <laughs> 잘 이렇게 몰려다닌단 말이에요, 그쵸? 개인을 잘 안 드러내. 개인. 삼 대 칠 하나 더 있고, 또
육 대 사.
육 대 사? 아, 그러니까 좀 너무하다 이거죠, 그쵸? 이 두 분이서 밤낮으로 하는 걸 이렇게 곱하면은 이게 이제 육십 정도 되고, 육 대 사 정도. 그래도 인간적으로 이제 학원에서 시키는 것보다 내가 좀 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
칠 대 삼 정도는 돼야 되죠.
아, 칠 대 삼. 아, 칠십. 그러니까 아까 요 이십 하신다는 분에 비해서 세 배는 더 해야 된다. 뒤에.
이십, 팔십? 요번 회차 분들은 그 공부를 많이 안 하려고 <laughs> 뒤에 아, 칠 대 삼.
칠 대 삼.
이렇게 얘기해. 칠 대 삼. 몇 분만 더 해볼까요? 뒤에 옆에
오 대 오요.
오 대 오. 그래, 오 대 오가 없네. 가장 애매모호한 답변이죠. 틀리지 않은 오 대 오. 오 대 오 이제 뭐 여기 오 대 오. 오 대 오. 뒤에 분은?
칠십, 삼십.
아, 칠십, 삼십. 그래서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이제 뭐 거의 다 나왔죠, 그쵸? 이 십 대 구, 이거는 잘 없잖아요, 그쵸? 거의 다 나왔는데, 거의 다 나왔는데. 제가 이제 이거를 계속 얘기를 하고 주창을 하고 반복을 하지만 저는 정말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이 순간에. 이건 정말 사실이란 말이에요. 사실적으로 우리가 실력과 요령을 합격한다고 했을 때 정확하게 이게 몇 대 몇이냐면은 이 첫 번째 분이 맞아요. 첫 번째 분이. 실력은 이십으로 합격을 하는 거고 요령은 팔십이고 합격을 요렇게 하는 거다. 이 대 팔이죠, 그쵸? 이 대 팔. 근데 이게 뭐, 뭐 파레토 법칙인가 하여튼 뭐 이 대 팔 법칙 이게 아니고 이게 사실이라는 거야, 사실. 여기 <clears throat> 앞에 뭐 여기 칠십, 삼십, 육십, 사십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해줘야 되는 거냐면 내가 육십만큼 열심히 하려고 왔는데 그거에 한 삼분의 일 정도 공부는 열심히 하는 거야. 대신에 요령을 몇 배 피는 거예요? 두 배 정도 요령을 피해야 되겠죠? 두 배 정도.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 밑에 요거는 다 지우고 처음 시작할 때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합격을 하려면 어찌 해야 되냐? 실력 이십이고 요령이 팔십이고 합격을 하는 거다라고 하는 걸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 이걸. 아니 근데 이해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안 돼. 왜냐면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고 보통 사람들이 많이 하는 말이, 많이 하는 말이 학원 가도 네가 열심히 해야 돼 이렇게 말이 많이 하죠, 그렇죠? 그 말을 누가 토를 달아요? 학원 다니는 사람이 백 명이면은 학원 다니는 사람 다 합격하냐? 거기 자기 하기 나름이다. 그 말을 누가 토를 다냐고요. 근데 이 말은 실력보다 요령이 더 많다라고 하는 거고 이거 진짜 정확한 건데 특히 여기 한정을 주면 더 정확해요. 어떻게 한정을 주냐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오 년도에 합격이다 적으면은 이거는 아예 명제라 보시면 돼. 이십오 년도. 이십오 년도 합격이 아니면 뭐냐면 이십육 년도 합격이란 말이에요. 이십육 년도 아까 칠십 어디 갔어요? 여기 칠십. 이십육 년도에 <laughs> 합격한다는 건 내년도에 합격 못하고 그 후년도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후년도에 넘어가서 합격을 하려면 지금 이십사 년도 팔월에 노력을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근데 지금 노력해가지고 이십육 년도에 합격을 해. 그럼 이게 장난이 아니죠. 그렇죠? 지금 하는 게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 하고자 하는 거는 이십오 년도 내에 합격을 하겠다고 하는 건데 이십오 년도 이십, 백삼십오, 백삼십육, 백삼십칠이에요. 그중 합격을 하겠다는 건데 그러려고 한다면 이게 결단코 맞다는 결단코 맞다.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맞다고만 하고 넘어가면은 이해가 안 된, <coughs> 이해가 안 되니까 이걸 제가 약 한 시간 정도 설득을 할 예정인데, 음, 이 실력이란 게 대체 뭐냐는 거야. 실력이란 게 대체 뭐냐. 실력이 뭐예요? 누가 기술사 빨리 합격 같아요? 지식? 오, 좀 더 가보세요. 지식이, 책에 지식이 있잖아요. 그쵸? 지식을 어찌 해야 돼, 이거? 네? 지식, 지식을 어찌, 어찌 해야 돼요, 지식을? 습득을 해야죠. 저 되게 어려운 말을 잘 쓰시네. 지식을 습득을 하는데 그걸 쉬운 말로 하면 암기죠, 암기. 암기를 해야 돼요. 실력이라고 하는 것은 곧 암기야. 물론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를 할 수도 있고 뭐 이해가 없이도 암기할 수 있는데 결국에 우리가 도달하고자 하는 목적지는 암기고, 우리가 책이라고 하는 이 책을 안 보고 시험 보잖아요. 안 보고 시험 보는 시험에서 암기를 안 하면 시험 어떻게 봐요? 우리 선생님 그 최근에 현장에 현, 현장
현장은 뭐 도로 현장?
어, 도로 현장 아직 지금 업무 열심히 하고 계시죠, 그렇죠? 그럼 지금 현재가 암기력이 좋아요?
네.
십 년 전에 우리 선생님 암기력이 좋아요?
십 년 전 훨씬.
십 년 전에 낫죠, 그렇죠? 그때 공부했으면 빨리 합격했을 텐데. 근데 지금 십 년 후여가지고 이 암기력이 낮아가지고 두려운 사람이 되게 많다. 암기력이 낮아요. 그래서 내가 옛날에 공부했으면은 이제 빨리 합격했을 텐데 내가 늦게 시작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그 불안감 있는 분이 있고, 또는 와보니까 옆에 있는 분들이 젊잖아요, 그렇죠? 와보니까 젊네. 그러면 좀 짜증나죠, 그렇죠? 그래서 아, 저분들이 내 젊으니까 암기 잘해야 되겠다 생각하는데, 그냥 암기력이 곧 실력이라고 하는 것에 뭐라 할 사람은 없다. 두 번째, 뭘 것 같아요?
저도 암기라고.
아, 그렇죠. 암기가 아주 중요하고 그만큼 핵심, 핵심적인 요소인데, 이 시공기술사에서 이 실력이라고 하는 것은 현장 경험이 곧 실력이란 말이죠. 실력이란 말이야. 예를 들어서 건축 현장에 있는 사람이 유리해요? 토목 현장에서 유리해요? 말할 것도 없죠. 토목 현장에서 유리해. 시공사에 있는 분들이 시공 경험이 많아요? 아니면은 그냥 뭐 공사에 계신 분들이 시공 경험이 많냐 이 말이에요. 현장 경험이 많은 분들이 당연히 유리하죠. 당연히 유리한 거예요. 내가 뭐 사원 대리급이야. 사원 대리급이 기술사 공부를 하려고 할 때, 하, 내가 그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기술사 공부해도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하기 마련이란 말이에요. 젊은 분들이 학원 상담하러 올 때 이거 다 현장 경험 없는데 이제 내년에 사 년 차인데 이거 시작해서 시작해도 되냐? 된다고 하면 뭐라 그래요? 면접은 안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약간 답정너같이. 면접은 안 되는 거예요. 면접은 좀 불리하죠. 그렇죠? 좀 불리한데 현장 경험 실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누구나 다 생각을 한다. 그리고 이거는 물어봐도 잘 나오지 않는데 내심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학벌이에요. 학벌.
그러니까 이 학벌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그 좋은 학교를 나왔어요. 좋은 학교를 나왔으면 이 기술사 시험도 도전해서 잘할 수 있을 걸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또는 학원 왔는데 같은 회사 사람을 만났어. 근데 쟤는 나보다 어린데 쟤는 연대야. 그러면은 같이 공부하니까 좀 껄끄럽죠. 그렇죠? 나는 쟤보다 늦, 쟤 공부 잘할 것 같은데 빨리 할 것 같은데 이제 나는 괜히 불안한 것 같고. 이 학벌이 실력에 속해요. 학벌의 실력에 속해. 근데 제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은 암기 현장 경험, 학벌을 다 더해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떨어져요. 공부 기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걸 이해해야 돼요. 첫 번째. 첫 번째.